정부가 지금 여러 가지 정책을 내놓고 있는데 필수의료 정책 패키지는 2월 1일 날, 그리고 2월 4일 날 또 복지부에서 보도 그 인터뷰 정부가 필수의료 관련해서 여러 가지 정책을 내놓고 있는데 2월 1일 날은 필수의료 정책 패키지라는 것을 내놓았고 2월 4일 날은 박민수 보건복지부 제2차관이 필수의료 정책에 대한 브리핑을 한번 기자회견을 한번 더 해서 이와 유사한 내용을 알려주었고, 그때 의대정원 증원과 관련된 내용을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건의료정책심의위원회가 열리고 정책심의위원회가 끝난 다음에 의대정원 증원 숫자를 명확히 밝힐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이 발표한다고 했다가 아마 다른 사람이 발표하는 모양인데요. 저는 먼저 말씀드리면 의대정원 증원에 대해서 절대 반대하는 의사가 아닙니다. 저는 조건부 증원을 원하는 사람이고 조건부 증원에 찬성하는 사람인데 지금 이와 같은 대책으로는 좀 부족하다. 그래서 정부가 원하는 효과를 얻지 못할 것이고 그로 인해서 또 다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이건 이제 균형이 좀 깨져 있다. 필수와 비필수 뭐 이렇게 분리해 가지고 균형이 깨져 있다라는 거에서 동의하고요. 또 이런 정책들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에 동의하는데 내용을 들여다보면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 그래서 이게 효과적이지 않다라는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대선 공약으로 내놓은 것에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 같은 의료 정책을 어떻게 하겠다라는 공약은 별로 없습니다. 다른 내용들은 있는데, 의료와 관련된 다른 내용들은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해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그 공약을 검색해 보면 그런 내용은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자꾸 사망하고 응급실 뺑뺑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또 소아청소년과 오픈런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마치 의사가 부족한 것처럼 얘기해서 이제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와 의료 정책 증원 얘기가 나오는데요. 앞서 얘기했듯이 의대정원 증원에 조건부 찬성하는데 연간 1,500명, 2,000명, 1,700명 이렇게 급격하게 증원하는 거에 대해서는 반대합니다. 증원을 하더라도 한 300명에서 연간 300명에서 500명, 그리고 이제 기간을 정해서 5년, 7년, 10년 등으로 제한하는 것이 더 합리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때마다 나오는 것이 의사의 소득이 과도하다라고 나오는 건데요. 이거는 안과 전문의의 예를 들었을 때 보험으로는 그런 소득을 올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특히나 필수 의료 분야에 있는 의사들은 더 쉽지 않습니다. 덤태기를 써서 필수 의료하는 의사들까지도 무슨 소득이 많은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점을 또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문제의 핵심은 저수가입니다. 저수가가 비급여를 탄생시켰고 비급여가 실손보험을 탄생시켰는데 문제는 저수가를 해결하는 거죠. 그 중에서도 외과계 의사들이 수술을 하고 나서 소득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고 망하기만 합니다. 예를 들자면 이국종 교수가 중증 응급 수술을 하게 되면 연간 10억씩 적자를 낸다고 해요. 그러니까 외과계 의사들이 병원을 만들어서 수술을 하고 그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 공공의료기관으로 가더라도 역시 적자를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니까 이런 균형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죠. 해결은 어떻게? 저수가, 특히나 필수 의료 분야에 있는 외과 의사들의 의료 행위료가 증가되어야만 자기들이 했던 일에 대해서 적자를 내지 않아서 병원에서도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조죠. 왜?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하고 있는 게 우리나라이기 때문이잖아요. 그런데 정부는 비급여 진료비가 비싸다고 하면서 비급여 진료비 신고, 보고 이런 것을 통해서 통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엇이 먼저이고 무엇이 잘못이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거죠. 분리해서 생각을 하고 또 분리된 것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것을 적절하게 보상을 해주는 기전을 가져야 되는데 그게 안 돼 있는 거죠. 특히 여기 지금 혼합진료 금지 얘기가 나오는데요. 이거는 지금 당장 없앤다. 사회적 토론이 없고 논의 합의가 없이 그냥 당장 없애버리면 정부가 원하는 필수 의료는 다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뭐 추진하겠다라는 내용을 써놨는데 이 문제도 역시 혼합진료 문제도 역시 자칫 잘못하면 국민들한테 손실, 손해가 갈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의료를 이렇게 칼로 무자듯이 자를 수 없고요. 숫자 1, 2, 3, 4로 하듯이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자꾸 그런 정책을 제시하고 그러니까 참 답답할 뿐입니다.
필수 의료 문제 또는 의대정원 문제의 대안과 해결책은 무언가를 생각해 봤습니다.